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23장입니다. 구약 성경 355쪽, 구약 성경 355쪽 여호수아 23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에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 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로 그렇게 삼아 주신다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렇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아도 이제 한정된 시간에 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면 시간이 흘러서 나이가 많아지게 되었고 늙게 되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제 머지않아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1절, 2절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아멘. 땅을 점령하고 또 분배하는 그러한 모든 일까지 다 마친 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랜 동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쉬게 되었다, 안식을 누렸다, 평화를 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들의 힘과 권력으로, 군사력으로, 경제력으로 자기 영역을 지키고 또 나라와 민족을 지킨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 모든 안식과 평화를 누리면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날이 가까운 것을 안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 23장에서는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내일 묵상하게 될 마지막 장 24장에서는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서 마지막 당부, 유언과 같은 그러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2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먼저 지도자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당부하는 겁니다. 그 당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당부의 내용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마치고 이제 요단 동편에 살고 있는 두 지파 반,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의 4만 명의 용사들이 자기들이 분배받은 그 기업으로 떠나갈 때 했던 그 핵심적 내용 역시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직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만 섬기라. 그 말을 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좀 그 내용이 길게 설명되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히 그 말씀을 하기 전에 여호수아는 이 지도자들에게 여러분들은 이미 다 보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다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어떤 열심으로 얻은 게 아니라는 것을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저 여리고 성과 같은 그런 큰 성을 빙빙빙 돌면서 하나님이 소리치라 했을 때 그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고, 어떤 때는 우리의 대적이 참으로 숫자가 많고 견고했지만 우박을 내리셔서 우리가 죽인 그 숫자보다 하나님의 원수 대적들이 무너지는 그러한 모습도 보았고, 또 심지어 저 태양아 거기에 머물러라, 달아 거기에 머물러라, 이러한 우리의 기도조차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는 다 경험을 했습니다. 이걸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여호수아가 말하는 그러한 유형의 은혜를 경험하지는 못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는 우리 개인의 인생 속에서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가정 혹은 교회, 우리나라와 민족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은혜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저 우연한 일로 치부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감격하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고 찬양하며 경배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세월이 흘러서 마치 그것이 까마득한 일인 것처럼, 나하고 상관없었던 일인 것처럼 그렇게 옛 추억으로 묻어버리는 그러한 연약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연약한 인간들의 모습을 알기 때문에 지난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면, 기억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6절 말씀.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그러므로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우리는 경험했고 또 보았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는 겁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다 보면요, 약간 식상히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뭐 어저께도 하셨던 말씀, 어저께도 읽었던 말씀인데 어저께 먹었던 밥 오늘 또 먹어야 됩니다. 때로는 밥맛이 꿀맛 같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내 건강 상태에 따라서 밥맛이 좀 안 좋을 때도 있어요. 그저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의 양식으로 밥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내가 사모하고 갈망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는 정말 시인이, 시편의 시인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더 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성경을 읽어도 말씀을 들어도 그저 감동이 없고 그냥 밋밋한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떠나서는 안 된다. 여호수아가 지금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디서 많이 듣던 말씀 같지 않습니까? 여호수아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를 부르셔서 이제 일어나 너는 이 백성을 데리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 그럴 때 바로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늘 가슴에 품고 수많은 그 전쟁터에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내가 따라 살겠습니다. 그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전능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하면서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을 다 불러서 유언과 같이 마지막 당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됩니다 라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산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상황에 따라서 우로 치우칠 때도 있고 좌로 치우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내 유익과 이익과 관련된 그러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더 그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발걸음의 현주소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로 치우치거나 좌로 치우쳐서 세상과 짝하는 그러한 모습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에게 이제 앞으로 결코 행해서는 안 될 5가지 내용을 말하는데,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하는 것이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라고 했다고 한다면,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은, 우리 백성들은 결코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서 우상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망합니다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들에게 절하지 말라. 아멘. 여기 보면 지금 이 내용 전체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건데 5가지로 구체적으로 좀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 이방 민족 그 가운데 들어가지 말라. 그 말은 그들과 영적으로 타협해서는 안 된다. 그들과 신앙이 혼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발은 하나님 안에, 한 발은 우상 안에, 한 발은 하나님 안에, 한 발은 세상 안에, 그렇게 양다리 인생, 양다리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우상의 어떠한 종류의 신들이든지 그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것을 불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나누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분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초점이 오직 하나님께만 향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만 결단하고 하나님의 약속이면 충분하지 그 이방 신상들 앞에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대상으로 마치 신처럼 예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섬기지 말라, 절하지 말라, 다 같은 범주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내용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우상과 짝하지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순결한 믿음을 지켜라, 거룩한 생활을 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사기 그리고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또 선지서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여호수아가 말했던, 강조했던 이 하나님도 섬기는 것 같고 우상도 섬기는 것 같은 이 혼합주의적 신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결국에는 그들의 나라를 멸망으로 이끄는 그러한 역사를 훗날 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재미있는 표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8절 말씀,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아멘. 여기 가까이 하기를, 지금까지는 그래도 여호수아가 있었고 영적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크게 벗어나지 아니하고 우상과 혼합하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잘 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까이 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다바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다바크라고 하는 단어는 꽉 달라붙어 있어서 떨어지지 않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있어서 떨어지지 않는 것, 이것을 친밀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가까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하나님께 그렇게 딱 달라붙어 있어서 떨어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단어가 12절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여기도 가까이하여라고 나오죠. 하나님을 가까이 할 것인가? 이 이방 백성들을 가까이 할 것인가? 이것이 그들의 성패를, 그들의 생사를 좌우한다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된 그러한 미래로 이끌 겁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라고 축복의 말씀을 하면서, 반면에 그들과 가까이 하면, 그들과 달라붙어서 신앙이 혼합돼 버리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13절 말씀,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모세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직전에 신명기를 통해서 한 설교의 내용을 보면 흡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신명기 28장과 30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두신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금 여호수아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면 앞으로 어떠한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승리할 거라고 하는 그런 축복의 약속의 말씀인 반면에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서 이 이방 백성들과 가까이 하고 딱 그들과 달라붙어 있으면 이제 아무리 아름다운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만 그들이 가시가 되고 그들이 옆구리를 찌르는 그러한 고통을 줄 것이며 결국은 아름다운 땅에서 멸망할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깊이 한번 새기 돌아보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쫙 달라붙어서 말씀 가운데 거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과 짝하여서 세상 속에 붙어 살 것인가를 결단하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다 앞에 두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것을 당부하고 명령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도 다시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믿음으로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중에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아버지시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세상은 너무나 강합니다. 때로 흔들릴 때가 있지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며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정욕과 탐욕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다시금 세상에 나아가 산다 할지라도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순전한 믿음을 지키며 순전한 말씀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딱 달라붙어서 정말로 생명을 우리가 또 부여받으며 공급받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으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